안녕하세요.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 짜잔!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나요? 바로 교복이에요. 리니가 저한테 준비해달라 그래서 제가 다림질 샥샥 해갖고 왔거든요. 리나! 엄마 교복 다려갖고 왔는데. 어머, 여러분, 마이린 제가 다림질하고 오는 사이에 여기 누워서 막 자고 있어요. 리나, 양친하고 자야지. 양친하고 자라고. 양친해. 아니, 도대체 왜 이 시간에 딥 슬립을 하고 있는 거죠? 완전 한밤중인데요? 막 키 크고 있는 중인가 봐요, 리니 자면서. 제가 오늘 왜 마이린 교복을 준비했냐면요. 마이린이 내일 초등학교에 중학교 교복을 입고 학교를 간다는 거예요. 요즘 마이린이 친구들이랑 카톡하는 거에 푹 빠져 있는데 항상 보면은 메시지가 300 플러스 이렇게 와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다 경험 있으시죠? 맨날 그렇게 카톡이 와 있어요. 그러니까 리니도 얼마나 카톡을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친구들 단체방에서 내일 서로 중학교 교복을 입고 온다고 막 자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린도 꼭 입고 가고 싶다고 저한테 준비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교복 상의는 이렇게 잘 이렇게 입는 순서대로 걸어놨고요. 넥타이까지 딱 매고 학교를 가고요. 바지는 제가 여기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칼주름? 손 비겠죠? 진짜 이렇게 칼주름 빡 데려가지고 내일 리니 입고 가라고 준비해놨어요. 아니, 근데 엄마 생각에는 이상한데 왜 초등학교에 중학교 교복을 입고 가죠? 근데 리니 친구들은 막 다 입고 온다 그랬다니까 일단 리니 말을 믿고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내일 리니가 이거 진짜 입고 갈런지 엄마 궁금하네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학교에 교복을 많이 입고 올지 진짜 궁금하네요. 이렇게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로 가서 교복을 입게 되니까 다들 기대되고 설레는 마음인가 봐요. 이불 안 덮고 자니까 좀 추울 것 같거든요. 일단 이불 덮어줄게요. 좀 자고 일어나서 씻고 자겠죠? 이렇게 왠지 이불로 이렇게 둘둘 말아주고 싶네. 이왕 잠든 거 푹 자라고 불도 꺼줘야겠어요. 좀 이따 일어나서 세수하라고 할게요. 리나, 일어나. 아우, 졸리다, 엄마도. 리나, 리나, 너 오늘 교복 입고 간다며.
응.
빨리 일어나.
어, 엄마.
아니야, 10분 그럴 시간 없어, 리나. 지금 일어나야 돼. 빨리 일어나. 일어나서 리나 세수하고 와.
오늘 왜 이렇게 눈이 퉁퉁 부었지?
리나 진짜 오늘 얼굴 좀 부었네.
그냥 엄청 부었다.
세수 좀 이렇게 찬물로 하고 나와, 리나.
죄송하지.
너 진짜 찬물로 하는 거야, 리나?
응.
되게 차가울 텐데.
어, 차가. 좀 괜찮아, 엄마?
아니, 전혀 안 괜찮아. 그냥 따뜻한 물로 틀어서 열심히 세수를 해, 리나 일단.
알겠어.
눈곱 잘 떼고.
어. 엄마, 교복 어딨어?
응. 거기 아니야, 리나. 그건 여름 옷 넣어놓은 데라고.
아, 그래?
어. 엄마야, 너 옷 이렇게 넣어놓고. 교복 여기 있어, 리나. 리나, 근데 너 세수해도 계속 얼굴이 엄청 부었어. 완전.
아, 나 어제 알레르기 때문에 좀 더 그런 것 같아, 엄마.
응. 그래?
어, 개털 알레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 좀 더 졸렸던 것 같고.
응.
한번 교복을 입어볼까?
리나, 너 진짜 입고 갈 거야?
응, 친구들이 다 입고 온다고 했단 말이야.
진짜?
응.
엄마는 왠지 <laughs> 이상한데?
아니야, 친구들이 다 입고 오기로 했는데, 나 혼자 안 입으면은 뭔가 소외감이 들어.
응.
나도 입고 가야 돼.
아이고야.
아, 근데 나 눈이 잘 안 떠져. 너무 부어서, 엄마.
어떻게 얼굴 모양 언니.
눈이 되게 가늘게 떠져.
진짜? 안 그래도 작은데, 눈.
어.
<laughs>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지 않니? 단추가 많잖아.
그러니까 단추가 작아.
아, 근데 어떡해. 뭐 작아, 이게 보통이야.
근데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 엄마.
얘도 이제 중학교 갈 때 아침마다 엄마한테 장가 달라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래. 아, 아니야. 이제 너 내가 몇 달 다니다 보면 숙련이 되겠지. 어, 넥타이를 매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응. 이렇게 카라를 세우고 이 고무줄을 딱 낀 다음에 쭉.
오, 이 재킷을 입어볼까요?
응. 바지 먼저 입는 게 낫지 않니, 리나?
아니야, 난 멋진 거부터 한번 입어볼래. 자,
리나 완전 귀여워. 멋진 거 맞아? 그럴듯한데.
짜잔.
리나 어때?
어, 되게 편안하다, 교복.
편안해?
어. 오, 교복 입으니까 뭔가 진짜 중학교 가는 것 같아.
근데 이걸 왜 입고 학교에 가는 거야, 리나?
애들이 교복을 빨리 입고 싶은가 보지. 양말까지 신어주면 완성.
리나 교복 입으니까 어때?
되게 설렌다.
리나 얼른 빗고 나와서 밥 먹어?
어, 엄마, 잠시만 가지 말아봐. 내 머리 어때?
왜? 어때? 아침에 맨날 그러고 가면서 괜찮아.
아, 그래?
<laughs>
괜찮아? 알겠어. 멋진데?
보이니?
어, 잘 안 보여. 여기까지는 보여, 여기까지. 근데 뭔가 사진 찍는 것 같아. 뭔가 막 회사 같은데.
회사원 되는 기분이야? 막 이력서 사진 막 찍고 이런 거?
어, 어, 근데, 와, 교복이, 오, 감탄만 나온다, 진짜. 짜잔, <laughs> 어떤가요? 돌아볼까, 삥.
야, 너 로봇같이 돌아오네.
그러니까, 어, 지금 교복을 입으니까 좀 긴장했어. 그럼 이제 밥 먹으러 갈까?
리나, 너 뒤에 핫팩 주머니 있잖아.
어? 어, 맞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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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마 핫팩 거기다 넣어줄까?
어,
지금 넣어야지 아마 학교 갈 때쯤 따뜻해질걸?
어디야?
여기 등에 핫팩 주머니 있거든.
한번 해보자. 엄마 궁금해서 진짜 핫팩, 어머, 쏙 들어가네?
됐어?
어.
이게 목이 따뜻하면 몸 전체가 따뜻하다고 하잖아.
응.
와, 진짜 핫팩 주머니가 있는 건 너무 좋다. 요즘 너무 추운데.
리나, 오늘 애들 다 교복 입고 오는 거 맞아?
응, 맞아. 카톡에서 다 얘기 나눴어. 애들 다 교복 입고 온다고 한 20명 정도 말했어.
아, 엄마.
어.
진짜? 엄마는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가는데. <laughs> 응.
아니, 교복 입고 초등학교에 가면 뭔가 느낌이 있잖아. 딱 이제 밑에 1, 3, 4, 5학년들도 오, 교복 입었다 하는 거고.
응. 응. 그래? 아, 다른 엄마들이 이해를 안 해줄 것 같은데. 입고 가지 마! 다 이럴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아니야, 입고 가게 해줄 거야.
리나, 학교 얼른 가. 늦겠다.
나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어.
와, 교복을 입고 초등학교 간다니 엄청 설레는데요. 친구들끼리 딱 교복 입고 가서 저기 학교 교복은 이렇네요. 이런 얘기 하면서 아, 생각해도 정말 설렙니다. 친구들 반응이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제가 어제 일찍 자서 눈이 좀 부었는데 친구들이 이거 보고 뭐라 하진 않겠죠? 그리고 교복을 더럽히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오늘 더럽혀서 가면은 또 빨아야 되니까 완전 새 걸로 잘 가져가야겠죠. 아, 진짜 제가 교복을 입고 간다니. 카톡 봐야지. 어? 여러분, 제가 어제 일찍 자서 카톡을 못 봤는데 오늘 친구들이 교복을 안 입고 온대요. 친구들이 너무 추워서 못 입고 온다고 하네요. 또 엄마가 안 된다고 한 친구들도 있고. 아, 제가 여기까지 입고 나왔는데 친구들하고 교복 입고 가서 신나게 얘기하려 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대로 가면은 저 혼자 교복 입고 가면 좀 어색하잖아요. 빨리 집에 가서 갈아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늦었는데 어떡해요, 어떡해요. 빨리 가야겠어요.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다시 집에 왔는데요. 여러분, 지금 지각이에요. 지금 빨리빨리 가야 합니다. 중학교 교복은 중학교 가서 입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늦어서, 늦어서 신발도 못 신고. 안녕.